우리 렘넌트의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육신 읽고 살기 때문에 육신의 삶을 신경 안 쓴다? 예, 그럴 순 없어요. 그렇죠? 육신 것에 신경이 많이 쓰여요. 하지만 우리 렘넌트가 놓치지 말 건 뭐냐면 육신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부분이 먼저인 거예요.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세워져야 돼. 영적인 부분이 먼저 우리 렘넌트 속에 시스템이 딱 갖춰져야 그 영적인 시스템 위에 육신적인 부분도 세워져 갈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영육이 같이 가는 거지요. 뭐 따지고 보면 영육이 같이 가는 건데 조금 더 세밀하게 보면 영적인 힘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그 믿음의 바탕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문제, 사건, 일 모든 것을 볼 때 무엇을 가지고 해석하고 답을 얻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문제의식이 분명해야 돼요. 문제의식이 분명해야 돼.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세상에 일어나는 사건과 일들을 보면서 너무 흥분해도 안 되고 또 그거 보면서 너무 낙심해도 안 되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당연한 일들과 당연한 결과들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 주변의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내 주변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저 사람이 저렇지? 그렇게 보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사람 살릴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미 오랫동안 그 부분이 문제로 쌓여 있었기 때문에 그게 드러난 것 뿐이지. 그렇잖아요. 그 사람의 지금 당장의 그 모습 보면서 우리가 막 비판하고 정죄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목사님도 복음을 몰랐을 때는 막 그 사람이 지금 드러난 문제 가지고 막 욕했다니까. 아, 인간이 그럴 수 있어? 저럴 수 있어 그랬다니까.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참 저도 그래요. 어떤 사람을 이렇게 이해했다가도 또 이해 못할 때가 많아. 그래서 그래요. 그래 이해된다. 그럴 수 있지. 그래 놓고 또 한쪽에서는 아, 그럴 수 있는 일때가 많다니까. 그런데도 그래 놓고 또 하나님 회개하지. 하나님, 제가 또 잘못했습니다. 제가 또 내 기준 내 생각으로 나하고 안 맞는다고 자꾸 날 저 사람 정죄하고 비판했네요. 이렇게 또 내가 회개한다니까. 여러분 진짜로 우리 렘넌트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과 사람 갈등 때문에 걸려들지 말고 복음의 눈으로 인도받기 바랍니다. 그렇지요? 문제의식이 바라야 돼. 성경은 얘기하지요. 인생의 진짜 문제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하나님 모르는 게 문제예요. 우리 렘넌트 분명히 알아야 돼. 공부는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되지 않으면, 그렇죠? 내 열심과 노력은 어느 순간 한계가 와요.
우리 렘넌트들은, 우리 모든 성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부지런히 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하나님 함께 축복을 누리지 못하면 그 열심은 내 열심이지 다른 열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모르고 하는 열심은 모든 것이 다 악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모르고 열심히 공부하는 저 친구들, 그게 가장 악한 거예요. 근데 우리조차도 그들 보면서 아우 저 악한 인간들 그렇게 욕할 거 없다니까. 당연한 것 가지고 살기 때문에 어느 날 한계가 오고 문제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면 인생은 결국은 문제 와요. 근데 렘넌트들이 이 사실을 안다면요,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그 지혜 가지고 진짜 하나님께 도전해야 되는 거야. 그냥 뒷짐지고 하나님 하시겠지, 그거는 맹목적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는 하나님 지혜를 가지고 그분 도전에 넘어가셔야 돼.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게 있는 문제, 사건, 일들을 그냥 방관하거나 그냥 놔두면 안 된다니까. 진짜 그 부분을 복음으로 갱신하고 넘어서 버려야 돼. 세상에는요, 하나님 모르는 것이 문제인데 이걸 문제의식으로 생각 안 해요. 하나님 모르는 거 문제의식 생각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무섭게 하나님 없이도 막 우상 섬기고요, 막 내가 주인데 뭐 이런다니까. 그게 얼마나 악하고 무서운 건지 몰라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을 생각해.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벌 주는 하나님을 생각해. 벌 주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여기서 벗어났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스스로 내 인생이 무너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법이 지켜질 때는 아무런 상관없다니까. 그 법 밖으로 나오면 무서운 거예요. 그 법이. 그렇잖아요. 내가 법을 지키면 법 하나도 안 무섭다니까. 근데 법 밖으로 나오면 그 법은 무서운 거예요. 왜? 나한테 징계를 내리는 거니까. 맞잖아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가지고 공부해야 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가지고 인간관계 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가지고 모든 걸 해야 된다고. 이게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인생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재앙과 고통 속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오는지 모르죠. 이 재앙과 고통이. 그러니까 어느 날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사단의 종되어 산다니까요. 열심히 살지만. 이게 문제의식이에요. 그렇죠? 하나님 모르는 인생. 재앙과 고통이 왜 오는지도 모르고 흑암이 뭔지도 모르고 사는 인생. 그렇죠? 이 안에서 성공도 하고 이 안에서 열심히 해서 노력도 한다니까? 맞잖아요. 우리 모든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이유 있는 응답 갖고 도전하셔야 돼요.
여있는 현장의 사람들 보면서 우리가 막 손가락질 할 것도 아니고 이들을 놓고 우리가 진짜 복음 놓고 가지고 살려야 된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분명한 이유를 가져야 돼요. 자, 근데 보세요. 또 다른 문제의식이 하나 더 있어. 이건 불신자잖아요. 그렇지요? 근데 신자의 문제의식을 알아야 돼요. 신자는 구원 받아놓고도요. 구원 받아놓고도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거예요. 이게 문제라. 주인이 여전히 내가 돼 있어. 이게 문제야, 이거. 이걸 뭐 잘 몰라. 아, 목사님 그럼 내가 열심히 해야지요. 내가 노력해야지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내 영역이 따로 있죠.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렇잖아요. 아, 이거는 내가 해야 되잖아요. 생각한다니까. 근데 그게 가만히 보면 맞는 얘기인데 틀린 얘기 아닙니까? 그럼 내 스스로가 내 인생을 개척해 갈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절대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내 인생을 하루라도 내 인생을 내가 스스로 개척할 수 없다니까. 스스로 사랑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내가 된 인생은 똑같은 인생이에요. 하나님 모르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한계에 딱 부딪히는 거예요. 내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내 한계. 하나님의 한계는 무한대인데 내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그래놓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녹치면 안 돼요. 우리의 문제의식은 내게 온 한계는 하나님의 한계가 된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한계에 갇힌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절망하고 여기에 낙심하고, 그치? 여기에 무너지고. 우리는 지금부터요, 복음 가지고 기도하면서 도전했는데 안 된다. 그럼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 마찬가지예요. 복음 가지고 기도하고 도전했는데 안 됐다. 그럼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복음 가지고 도전도 안 했다, 기도도 안 했다. 그러면요, 여러분 스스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여러분들 지금부터 진짜 응답하시라니까. 하나님은 무한대예요. 그렇죠? 한계가 없어요. 근데 내 인생은 한계가 있다니까. 우리 신자의 문제의식을 바르게 해야 돼. 내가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데 여전히 내가 주인 된 거예요. 그 자체가 한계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인도받기보다는 내 삶이요, 자꾸 흑암에 인도받는 거예요. 세상에 인도받는 거예요. 세상에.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자처럼 육에 속한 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내면서 문제의식을 바르게 바랍니다. 지금부터 누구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책임진다면 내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바르게 보면 됩니다. 이게 문제의식을 바르게 해야 돼. 그렇죠? 이 문제의식이 발라야 답이 바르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바르게 진단하고 바른 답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진단이 다 틀려지면 답도 다른 답이 나오고 다른 약을 먹어야 돼. 다른 약 먹으면 아무리 먹어도 소용없어요. 그게 맞는 약을 먹어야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참된 축복과 응답을 뭡니까? 불신자든 신자든 인생의 주인이 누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돼야 돼요. 그렇죠? 참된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 엠세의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될 때 모든 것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답을 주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답이 뭐예요? 네 인생의 영원한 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든 것에 당연한 그 묶인 삶에서 하나님 뭐 하시고요? 용서하시고 해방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사단 이기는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의 삶에 영원한 축복이 되기 바랍니다. 이 답이 우리 렘넌트의 답이 돼야 돼요. 불신자든 신자든 그리스도가 답이 안 되면 안 된다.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 돼서 내 모든 삶을 인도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 바른 응답을 가지고요, 나를 살고 현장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참된 도전을 하기 바랍니다. 참된 도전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답이 안 되면 우리는 계속 흔들려요. 사람 때문에, 염려 때문에, 근심하는 것 때문에 계속 흔들린다니까. 이게 안 되면 결국은요, 에베소서 4장 보니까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에베소 4장 25절로 29절에 보니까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뭐라고? 틈을 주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세상 염려하고 세상에 분을 내고, 그치요? 흔들릴 때 그렇죠? 그 밑에 보니까 29절에 무슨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사람과 수군수군 할 때 이때 누가 틈타요? 사단이 틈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답이 없으면 우리는 여기에 늘 시달리는 거예요. 염려에, 사람 말에, 이런저런 게 계속 흔들려요. 그렇죠? 이 이유가 올 수밖에 없는 게 당연히 근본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렘넌트의 삶에 진짜 응답 누리시 바랍니다. 진짜 응답 누리셔야 돼. 문제의식을 바르게 하고 그 답을 분명히 붙잡아야 돼. 그래서 우리 렘넌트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내 인생의 모든 걸음을 하나님 인도하신다. 그래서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내 인생에 찾아오는 모든 문제를 복음으로 재해석하고 답을 내라. 다른 답이 아니에요. 아, 지금까지 내가 주인 돼서 지금 예수 믿고도 내가 여전히 주인 돼 살고 있구나. 아, 여전히 지금 내가 내 맘대로 하고 있구나. 이걸 계속 갱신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걸 갱신해 가는 거예요. 아, 왜 내가 자꾸 이런 문제가 오지? 아, 여전히 내가 예수 믿으면서 내가 주인 됐구나 이거예요. 내 맘대로 하고 내 맘대로 하는구나. 그렇죠? 그걸 갱신해 넘어갈 수 있는 힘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게 예수 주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결국은 뭡니까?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승리하는 겁니다. 진짜 기도를 지속할 수 있다면 승리할 수 있어요. 어떤 기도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도. 그렇죠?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 그걸 통해서 나와 현장과 과거, 미래 모든 걸 살리는 기도. 이 기도만 계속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렇죠? 기도가 힘이 합니까? 자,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기도가 지속될 때 뭐가 나오냐? 하나님이 주신 게 나와요. 그렇죠? 기도가 지속되면 첫 번째 이게 나와요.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죠? 이 기도하면 이게 보여요. 아, 성삼위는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 뭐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보여요. 아, 마가복음 3장 13절로 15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에 흑암을 이기고 승리하는 걸 주셨구나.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뭐가 보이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보여요. 그게 뭐예요? 달란트가 보이는 거예요. 딱 달란트. 하나님 나에게만 주신 게 보인다니까. 뭐 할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됨을 고백하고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가 지속될 때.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의 가장 큰 키를 뭐였어요? 믿음의 고백을 계속하라는 얘기예요. 저는 확실한 건 믿음의 고백만 계속해도 영적 상태 바뀐다. 그 고백만 계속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찾아지게 돼 있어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계속되면요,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부르신 거구나. 아, 하나님 이거 하라고 나를 부르신 거구나. 이게 이유가 보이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보세요. 기도가 지속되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어떤 흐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성취하고 있구나. 그 성취하시는 뭐가 보여요? 흐름이 보이고 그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강단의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매주 주는 말씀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고요. 우리 렘넌트 가슴 속에 담겨서 그게 내 삶에 응답되고 있음이 늘 있어야 돼. 그죠? 기도하는 사람은요, 이게 보여요. 하나님 말씀이 계속 움직여가는 게. 근데 기도하지 않고 있으면 말씀이 그냥 오늘 끝이고 내일 끝이고 그냥 계속 끊치는 걸로 생각해. 그게 아니에요. 말씀은 계속 그 응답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 응답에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 렘넌트의 학업에 뭐가 오기 시작하냐? 응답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응답이. 학업이 되어지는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학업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렇죠? 문제의식을 바르게 하고 그 답을 붙잡고 뭐하냐? 기도해라. 그렇죠? 조금만 기도 지속해도 응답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coughs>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 자체를 전무후무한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렘넌트 자체가 전무후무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 증인이 누구예요? 렘넌트 7명 아닙니까? 그 증거가 렘넌트 7명이에요. 그 렘넌트 7명의 응답이 우리 렘넌트의 응답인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다윗이 믿으면요, 전에도 없었고 이후도 없던 사람들이에요. 우리 성도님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윤대한 장로님이 전에도 없었고 이후도 없을 유일한 존재라니까. 근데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렘넌트 내 스스로가, 저조차도 마찬가지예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도 없는 전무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자체가 그렇습니다. 전무후무한 응답을 가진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인도하심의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누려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하고 위기였을 때 괜찮아요. 오히려 그것이 응답 누리는 기회니까. 우리 렘넌트의 삶에는 이 응답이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뭐냐? 지금부터 조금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기도하는 요 시스템을 갖춰라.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쪽으로 기도하는 시스템 갖추라니까. 간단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맛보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왜? 전무후무한 사람으로 나를 부르셨잖아요. 그 전무후무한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씀과 기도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는 세상 친구와 다른 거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우리에게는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잖아요. 그 말씀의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세요. 결국은 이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모든 사람 살리는 응답이 오잖아요. 다른 말로 말하면 조금 더 얘기하면 결국은 이게 시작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 살리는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렘넌트 통해서 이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 살리는. 그렇잖아요. 응답받은 요셉이 애굽과 이스라엘 다 살려버렸어. 결국 이 응답인 거예요. 전도운동. 우리 렘넌트 삶에 이 응답이 계속돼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게 응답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우리 렘넌트의 삶이에요. 문제를 바르게 가지고 답을 가지고 기도 속에 있으면 이 응답은 우리에게 보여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보여지는 응답 아닐까 이제. 그렇죠? 이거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인 거예요. 이건 보이지 않는, 이거는 이제 응답이 드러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시작하고 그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사람이 살아나는 응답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응답 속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이때 우리 렘넌트는 교만하지만 않으면 돼. 내가 된 것처럼, 내가 뭐 한 것처럼 그렇지만 않으면 돼. 이때일수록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결론은 뭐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말씀을 내 인생에 뭐 하는 거예요? 늘 편집하는 거예요. 편집.
그러면 이 속에서 뭐가 나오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것이 딱 나와요. 그렇죠? 정확한 말씀이 붙잡아져야 인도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가 나오냐? 정확한 언약이, 나에게 주신 언약이 딱 나와요. 그러면 그거 붙잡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인생을 설계해 나가는 거예요. 왜? 언약이 정확하니까 그 언약을 이루는 삶으로 내가 인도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기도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는 반드시 내 인생에 증거가 올 텐데 하나님 나를 증인으로 세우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내 삶에 전도라는 걸 가지고 디자인하면서 가는 거예요. 아, 내 인생은 이제는 하나님 원하시는 그 복음 앞에서 전무후무한 응답을 가지고 하는 증인의 삶입니다. 이게 렘넌트의 전무후무한 응답이에요. 그렇죠? 이게 렘넌트의 전무후무한 응답이라니까. 그게 앞에 것부터 바르게 해야 돼. 모든 문제를 바르게 봐야 돼. 어이없는 친구, 그치요? 어이없는 일, 모든 사건, 문제의식을 바르게 해야 돼. 내게 찾아오는 문제 갈등 바르게 봐야 돼. 그래야 바르게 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야 진짜 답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영적 시스템을 딱 갖추면 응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때 교만하지 마라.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갖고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미 전무후무한 응답들로 세우시고 또 전무한 응답받을 제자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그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 흔들지 말고 복음의 여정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